하이염. 오늘 쉬는 날인데 집에서 보내기 조금 아쉬운 거예요. 가보고 싶던 구월동에 카페가 있거든요. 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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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지금까지도 못 가고 있어서 이번에는 진짜 가보려고 합니다. 5월 네 컷을 찍고 카페를 가야겠어.
널 유혹하는 거란다.
Floor waiting. Who's that girl in the line with a big
In a different country, but he ain't never been on vacation. One hand on a
Look, man, I ain't caught the bus in a sec. It's me and my Rambo.
예쁘다. 셀렘. 수영하러 갑시다.
폰케이스입니다. 하나세이 인스타에서 광고에 떠가지고 샀습니다. 이렇게 민트 초코 같아요. 점도 있고 별도 있고 이렇거든요. 딱 필름을 한 겹 벗겨. 와. 그게는 이렇게 까만 그냥 고무떼기 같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조금 반질반질 재질? 저는 웬만하면 제가 꾸며 쓰는 걸 좋아해서 투명 케이스만 사는데 오랜만에 무늬 케이스를 산 것 같아요. 어떤데? 거울셀카 찍을 만할 것 같아. 막 이렇게. 전 차에서도 거치대가 맥세이프여가지고 맥세이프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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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조건인데 얘도 맥세이프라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 무늬가 없는데 기대합니다. 헐, 심지어 짱짱함. 신지모루 2배 자력 진짜 세거든요. 괜찮잖아. 오, 너무 좋아. 잘 샀대. 일단 내일이 현충일이거든요. 내일 쉬는 날이에요. 이렇게 한 번씩 엽떡 쿨타임 차요. 그게 지금이야. 주먹밥에 어묵을 싸. 이 튀김만두를 옛날부터 진짜 좋아했는데 이게 야끼만두가 옛날에는 더 딱딱하고 못생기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때를 좋아하는데 만두가 한번 바뀌었어. 저 진짜 엽떡 튀김만두 진짜 좋아해요. 엽떡에는 퐁당치즈 만두 꼭 추가해 먹어야 돼요. 이 안에 있는 그 달콤한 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로 담궈 먹는 퐁치만을 시킵니다. 릴로와 스티치 만화 영화도 진짜 좋아했는데 실사가 또 너무 좋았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보는 내내 너무 귀엽고 행복하고 저는 울 줄 몰랐거든요. 눈물이 잘잘 나더라. 제가 인사이드 아웃 봤을 때보다 더 많이 운 것 같아요. 옆에 초등학생들이 앉아있었는데 그 친구들보다 제가 더 많이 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들키려고 그냥 안 닦고 그냥 계속 줄줄 흘렸어요. 막. 엽떡 양배추.
만화 영화로 봤을 때 나도 저런 스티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뭉지 같은 거예요. 생김새도 너무 뭉지고 저희 집 고양이가 아기 때 머리가 이렇게 뿔이 이렇게 나 있었거든요. 그거 보는데 너무 뭉지 같고 그다음에 스티치가 이렇게 코가 넓잖아요. 좀 뭉지가 코가 좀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뭉지 생각나고 복실복실한 게 너무 뭉지 같아가지고 보는 내내 빨리 집에 가서 뭉지 안아주고 싶다 막 이 생각하면서 집으로 빨리 돌아왔답니다. 나에게도 생겼어, 스티치 같은 친구가. 물론 너도 좋아. 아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이거 등산이야.
이게 조팝이래.
<laughs> 조팝나무. 조팝나무.
야, 너 왜 이렇게 오래 못해? 야, 아니.
수영 끝나고 집 왔습니다. 짜잔. 이거 얼려 먹어야겠다. 말차 좋아하면 좋아할 듯? 오늘 핀데이라고 해서 오리발데이였는데 너무 빡셌어. 워밍업이 일단 50m 4바퀴 도는 거고요. 400?
접영 50, 자유형 50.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너무 빡세요. 1300에서 1500 돈 것 같아요. 지옥의 핀데이. 너무 힘들어. 힘들어서 입맛이 똑 떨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 웰치스 제로랑 닭가슴살만 먹고 자야겠어요. 한 끼 통살 불닭맛. 짠. 핵불닭. 아, 매워.
안녕하세요. 제가 노트북 파우치를 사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기존에 위글위글 노트북 파우치를 굉장히 잘 썼거든요. 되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고 은근 쿠션감도 있어서 노트북 지켜주기도 좋고 너무 잘 썼는데 너무 휘황찬란하니까 조금 질린다. 29cm 29위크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샀습니다. 이게 원래 정가는 62,000원이고요. 할인해서 뭐 한 43,000원대로 산 것 같아요. 굉장히 싸게 잘 샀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실버 재질이에요. 포켓이 꽤 깊어요. 그래서 이제 에어팟을 여기로 옮겨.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파란 안감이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이것도 찍찍이로 이렇게 랩탑 안 움직이게 넣어봐. 맥북 찍찍이가 안 잠기네? 아, 맥북이 바깥쪽. 아, 그러면 안쪽에다가 외장 하드 뭐 이런 걸 넣는 거지. 저 사실 여기 스위치 거 카메라 파우치도 이거 실버 쓰고 있거든요. 카메라. 이렇게. 엄청 저렴하게 잘 샀다.
응? 죽었다 놔? 안 됐다, 안 됐다. 야, 뭐야?
야, 대박! 소라게야, 심지어.
너도 뽑아줘.
야, 얘 뭐야? 가봐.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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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저 지금 본전 터졌어요, 지금.
야, 대박이야.
두 번에 두 개 뽑았다고.
대박. 망했다. 뭐하냐? 완전 여름 같지? <clears throat> 어.
정말?
이건 다 왔는데 뭐. 응? 사라야. 짜잔. 제가 뽑아줬습니다. 부리부리.
잠시. 난 할 수 있다.
아, 흰둥이 잡았어. 아, 손이 안 된다.
야, 이제 될 것 같아. 내 한번 해보자.
갖고 싶다. 될 것 같지?
아,
어, 세라야, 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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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된다, 된다.
이거 놓치면 난 바보다.
바보!
바보 멍청이다.
진짜 바보네?
너 지금
아니야, 기다려봐.
그렇지?
세라야! 잘했어.
너무, 너무 멀다.
오!
어?
세라야!
이거 어쩌라고.
어제 많이 먹어서 얼굴이 팅팅 부었어. 부었다. 어제 올영 가서 이거저걸 막 사왔는데요. 짜라란. 이거 샀어요. 탱글 wet detangler. 이거는 젖은 머리에 좋다는, 수영장에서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왜냐면 수영장에서 공용빗 쓰기 싫어가지고. 이거 좋은 것 같아. 쓰는 웨이크메이크 파우더. 이렇게 돌려 쓰는 타입이었는데 얘는 팩트 타입이 있더라고요. 몰랐지. 이렇게 스폰지가 들어있거든요. 여기가 쪽 면이 되게 부들부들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 이거 쓰기 되게 불편해요. 이 내장 퍼프 되게 불편해요. 이렇게 쓰란겨? 그냥 필요한 것을 눌러주겠습니다. 팩트 타입은 좋은데 이게 조금 아쉽다. 이 끈이 안 달려있어서 너무 불편하다. 눈은 대충 이거 쉐론더 비치로 이렇게 음영 컬러 위주로 그리고 손으로 쓱쓱쓱쓱쓱 쓱쓱쓱쓱쓱 그리고 제일 진한 걸로 쓱쓱쓱 쓱쓱쓱. 이걸 사봤는데요. 투크 waterproof slim 아이라이너인데 이게 베이지 색깔이에요. 투크 베이지. 이렇게 점막에 해주면 눈이 터 보인다. 일각이 너무 싫다. 저의 추구미가 있거든요. 바로 귤. 이게 오렌지 오렌지 한 거를 예전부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제 얼굴이 주황을 안 받아. 주황을 뱉어내지만 제가 주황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한번 도전해보려고 컬러그램에서 틴트랑 블러셔를 샀어요. 컬러그램 탕후루 워터 틴트 신상 살구. 신상 살구? 되게 보기엔 되게 쨍한 오렌지였거든요.
조금 오렌지하다. 핑크처럼 보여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다음은 이거. 이름이 탱귤러셔요. 컬러그램 틴토리 반반 블러셔.
귀엽죠? 뭐야 이거?
아, 여기는 크림, 여기는 파우더 타입이거든요. 치크, 크림, 파우더. 저는 이렇게 눈가 위주로 위쪽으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제 얼굴 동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사선으로 쳐줘야 돼요. 파우더 타입도 살짝. 완전 탱귤러셔. 틴트로는 오렌지가 잘 안 돼. 좀 더 오렌지였으면 좋겠어. 어떤가요, 저의 추구미? 어반디케이 메이크업 픽서 샀어요. 1+1 기획이고 30ml가 두 개 들어있는 거거든요. 생각보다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두 개에 2만 얼마 주고 샀거든요. 여름이니까 또 픽서 필요할 것 같아서. 냄새. 그래서 산 것들로 화장 다 했습니다. 그럼 전 출근하겠습니다. 지금은 새벽 6시고요. 신청을 했습니다. 이거가 당첨이 돼야 하반기에 수영을 쭉쭉쭉 다닐 수 있거든요.